광물이 모자라.
엔타로아둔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애 봐줄 사람을 구해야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더 있어야 돼.
뭔 일 있으십니까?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난 나쁜 남자야.
지금까지 저그는 참 많이도 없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몇 마리 더 처치하는 게 뭐 어렵겠어.
무슨 일이죠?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거기엔 건설 못해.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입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통신상
계속하세요.
뭘 도와드릴까요?
뭔 일 있어요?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 시간 낭비하지 마라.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가 쉬어야겠어. 필요하면 주점으로 찾아오라고.
거기엔 건설 못해.
뭘, 뭘 도와드릴까요?
자, 내 자랑스러운 자식.
통신상 뭔 일 있으십니까? 좋습니다. 가.
뭔 일?
놀랄 것도 없다.
무슨 일입니까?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알아들었습니다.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부끄러우십니까?
열받게 하지 마라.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 온종일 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나루드의 창조물이 놈들을 기꺼이 파괴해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야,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 짓거리 하지 마라. 야, 난 나쁜 남자야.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알았다고.
동맹이
필요해 보이는군.
건설로봇
공격받고 있어.
오지랖 넓기는
가서 도와줘.
준비 완료.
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열받게 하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 난 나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우리 병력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건설 못해.
시간 나 온종일 열 시간 낭비하지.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넓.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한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쁜 그 열받게 하지.
거기엔 건설 못해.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알았다고요? 네. 예, 대장님.
이 녀석의 이름은
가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봐.
난 나, 온종일 짓거릴 셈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알았다고. 열, 그래, 시간 낭비야. 온, 난 나쁜 남자야.
거기엔 건설 못해.
온종일 짓거릴, 난 시간 낭비하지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라. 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거기엔 건설 못해.
시간 나, 난 나쁜 남자야. 그래, 열받게 하지 마라.
본체를 영입해야겠는데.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온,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 시간, 난 나쁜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고통의 세계로 인도해주지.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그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방울배 작업 개시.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그렇다고. 열, 그래, 시간 낭비하. 난 나, 열받. 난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아, 알렉산더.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한, 난 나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온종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이고, 나 죽네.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 난 나쁜 남자야.
거기엔 건설 못해.
시, 나쁜 열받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시간 나. 그래서 내가 얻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불안정한 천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날 믿어도 된다고 했잖아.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뭐야? 너희 엄마가 온다는 얘기는 안 했잖아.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즐길 준비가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 끝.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악령이 나타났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테라지를 숨겨둬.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분노를 깨워라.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기다리기도 지겹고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참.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거기엔 건설 못해.
바보는 약도 없지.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이라고. 이야, 이번엔 고생 좀 했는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온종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내가 고문당할 때 놈들이 자라는 걸 봤었지. 이제 놈들이 죽는 걸 볼 것이다. 알렉산더는 다시 태어난다.
업그레이드 끝.
열받게 하지 마라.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어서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온 열받게 하지 마라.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몬의 비밀 병기군. 우리가 없애주지.
시간 낭비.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그 시간 낭비하지 마라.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난 유령을 종일 짓거릴 셈 열. 난 나쁜. 그래서 내가 온 시간 낭비하지 마. 열. 그래서 내가 얻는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 온종 시.
열받게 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우린 버틸 것이다. 이미 죽은 것들을 죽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 그래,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네 집 자식들인지 못생긴 얼굴들 좀 치워버려야겠.
캐리할 준비를 해.
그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좋아, 다들 올라타.
야, 온종일 짓거릴 셈, 난 열받게 하지.
이 멍청이들.
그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뭘 도와드릴까요? 좋습니다. 안 하면
거기에 건설 못해.
이제 알렉산더는 내
가고 말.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명령을 따르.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좋습니다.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무슨 일입니까?
드라이브나 좀 할까.
듣고 있, 뭐, 뭐, 있으십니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듣고 있습니다. 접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한잔 해야지. 네가 사는 걸로 하자.